자, 92페이지 삼각함수의 그래프 들어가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주기함수. 어휴. 자, 함수 fx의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거 f의 x 플러스 p가 fx를 만족하는 0이 아닌 상수 p가 존재할 때 우리는 이 함수 fx를 주기함수라고 하고 상수 p 중에 최소인 양수를 그 함수의 주기라고 하는 겁니다. 뭐 주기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요 성질인데 뭐냐면 주기가 2인 주기함수라고 한다면은 x 더하기 2나 x나 그 값이 같기 때문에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2를 점점 점점 더해서 함수값을 구해도 그 함수값이 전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울 이제 삼각함수가 주기함수인 건데, 그 전에 좀 주기함수를 다르게 표현하는 것 좀 배워볼게요. 문제에서 삼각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든 아니면은 주기함수의 속성을 이용해서 풀든 문제에서 다양한 표현으로 주기함수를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요 기호뿐만이 아니라 오른쪽에 set note 나와 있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도 주기함수다라는 거를 알아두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지 테스트 보실 때는 요것도 적어주세요. 그리고 거기 아래에다가 여러분 필기 좀 해보시겠어요? 이거랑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 잠깐만, 요 기호 혹시 이해가 될까요? X에서 A를 뺀 것의 함수값과 X에서 A를 더한 것의 함수값이 서로 같다 라는 거는 X에서 2a를 더한 함수값과 X의 함수값이 같다라는 거고요. 이거를 다른 거랑 비교를 하면 어떤 표현이 또 있냐면 얘는 X에서 A를 빼고 더한 건데 반대로 A에서 X를 더한 것과 A에서 X를 뺀 것, 이러한 기호도 있어요. 이렇게 나타내면 얘는 무슨 함수일까요? X는 <laughs> A를 축으로 하는 좌우 대칭 함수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모르겠지? 일로 와봐.
자, 그러면 여기 a라고 하는 수를 가상으로 한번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x만큼 더한 함수값, 요거에서 더한 함수값, 여기를 a 플러스 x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x만큼을 뺀 함수값, x 마이너스 y, 뭐 여기에 함수값을 f a 플러스 x라고 해보면 요거 함수값과 요거 함수값이 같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럼 얘는 이 x는 a를 축으로 하는 좌우 대칭인 함수라고요. 그죠? 그래서 모양새가 주기함수의 모양새랑 좀 비슷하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게 잘 구별하셔야겠어요. 그래서 제가 외울 수 있는, 구별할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면은요. 뭐냐? 더했을 때 더해서 x가 그대로 남아있으면 주기함수고요. 이거 다 적어봐. 주기함수이고 더했을 때 x가 사라지면 좌우 대칭 함수이다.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 fx 마이너스 2라고 하면요. 요 fx 괄호 안에 있는 애들 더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2x가 되겠죠. 얘는 주기함수인 거예요. 주기가 4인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그런데 3-x하고 3 플러스 x예요. 그럼 요 안에 있는 애들을 더하면은 그쵸? 6이 돼버리죠. 그럼 얘는 x는 3을 축으로 하는 대칭함수인 거야. 좌우 대칭함수. 아시겠죠? 구분하는 방법. 필기해 놓으시고요. 지우자 그냥. 자, 우선은 sin x와 cosine x의 그래프의 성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요. 치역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되겠습니다. 아니야. 그 다음에 요거가 중요하죠? sin x의 그래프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고요. 코사인 x의 그래프는 y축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다.
그래서 원점 대칭과 y축 대칭이라는 건데요. 그거를 또 기호로 나타내면은 요렇게 표시가 되죠. 요것도 설명 들었나요? 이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나중에 뒤에 가서도 설명을 하겠지만 기억 안 나면 지금 설명해 드리고요. 원점 대칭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면 원점 대칭이라는 거는 이렇게 쓰면은 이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라는 뜻인 거죠? 이렇게. 으흠. 따라서 지금 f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한 함수는요. 자, 얘가 그러면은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가 같잖아. 그러면은 얘를 요렇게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요. 이 함수값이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으흠. 그러면은 x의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를 대입한 함수값과 x를 대입한 함수값에 마이너스를 붙인 이 둘이 서로 같아지게 돼요. 그러겠죠? 에헤. 그래서 이 둘이 같다라는 말은 곧 이 식을 만족하는 함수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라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원점 대칭이면 이걸 만족하니까요. 그리고 거꾸로 얘를 만족하면 원점 대칭이다. 그럼 두 번째 y축 대칭을 볼까? 그럼 얘가 x 똑같은 길이만큼을 이렇게 간 곳을 마이너스 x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x를 대입했을 때의 함수값을 fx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얘가 y축 대칭이면은 이 점하고 요 점하고 똑같은 곳에 대칭 되겠죠? 대칭인 점이 생기겠죠? 얘를 P, 얘를 Q라고 해볼게요. 그럼 P의 좌표는 x, fx 맞아요. Q의 좌표는 마이너스 x, f 마이너스 x 되겠죠? 근데 이 둘이 y축 대칭이니까 y값이 어떻겠어요? 똑같겠죠? 네, 그래서 fx하고 f-x하고 같다. Y축 대칭이면. 그래서 이걸 만족하면은 그 함수는 y축 대칭인 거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제 외우느냐, 이제 외우는 방법. 다시 똑같게 x 자리에 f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했을 때 얘가 마이너스 부호가 사라지느냐 아니면은 사라지지 않고 fx 밖으로 나오느냐, 요 두 가지로 구별을 하시는 건데요. 사라지게 되면 y축 대칭인 거고 사라지지 않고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원점 대칭인 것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꾸로 원점 대칭이면은요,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했을 때 밖으로 툭 튀어나오고요. Y축 대칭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그대로 마이너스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질문. 자, 사인 마이너스 30도예요. 그러면 얘는 사인은 원점 대칭이죠? 따라서 마이너스가 어떻게 된다고요? 앞으로 툭 튀어나와요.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사인 30도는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식으로 함수값을 구하는 거죠. 반대로 코사인 마이너스 30도는요. 얘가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어떻게? 마이너스가 그냥 그대로 사라져버린다고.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아니, 얘는 2분의 1이 아니죠? 2분의 루트 3. 이런 식으로 원점 대칭이냐 y축 대칭이냐를 이용해가지고 삼각함수의 값을 빠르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네. 다시 돌아오셔서 그래서 사인 그래프는 원점 대칭이고 코사인 그래프는 y축 대칭이라서 사인 마이너스 x는 x 사인 x와 같고요. 코사인 마이너스 x는 코사인 x하고 같다. 방금 설명한 겁니다. 네, 그리고 4번 주기가 2파이인 주기함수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인 만약에 뭐 3파이의 값이나 2파이를 뺀 사인 파이의 값이나 다 똑같다라는 거. 요거 이용하셔서도 역시 각 함수값을 구하실 수가 있으셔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 나와 있는 팁을 보시면요. 이제 sin x 앞에 a를 곱하고 x 앞에 b를 곱한 약간 변형된 함수식인데 이 변형된 함수식의 그래프도 다 그려보셨나요? 그 다음에 탄젠트 그래프 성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원래대로 정석대로 이제 개념을 배우는 시간이라고 하면은 일일이 내가 그래프를 다 그려볼 거예요. X에 얼마 대입했을 때 함수값 구하고 X에 얼마 대입해서 그때 함수값 구하고 그걸 점으로 연결해가지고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더라. 그래서 얘가 원점 대칭이고 Y축 대칭이다. 이런 거 다 설명할 건데 일단 개념은 다 배웠다고 가정을 하고 결론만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괜찮죠?
오케이. 자, 탄젠트 x 그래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의역은요, 요렇게 지금 점근선이 반복이 되는 지점마다 x값은 정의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얘를 제외한 실수 전체의 집합이 정의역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 얘는 위아래로 꾸준하게 쭉 올라가는 그래프니까 치역은 실수 전체인 거고, 따라서 탄젠트는 뭐 정의역이나 치역이 별로 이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에요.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는요, 뭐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니까 크게 볼 필요는 없지만 치역은 좀 눈여겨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문제 푸실 때. 특징적이니까. 자, 다시 탄젠트로 돌아와서 3번. 그래프에 점근선이 존재한다. 점근선은 탄젠트 그래프의 아주 큰 특징이기 때문에 얘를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점근선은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그러니까 2분의 파이가 에 플러스 파이마다 반복이 되는 거다. 이것도 다 배웠던 거 맞죠? 설명 안 해도 되죠? 오케이. <laughs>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자, 4번. 얘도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기 때문에 아까 앞에서 살펴봤던 성질, 즉 x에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툭 튀어나와서 마이너스 탄젠트 x와 그 값이 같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5번도 중요하죠. 주기가 파이인 주기 함수입니다. 따라서 탄젠트 예를 들어 2분의 3파이나 파이를 뺀 탄젠트 2분의 1파이나 그 값은 항상 똑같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역시나 탄젠트 x에 a배를 한 고 x에 b배를 한 그래프의 변화 양상은 뒤에 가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